은기가 돌아왔다. 어느 날 한 여자가 제게 걸어왔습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모진 말로 상처를 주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다해 밀어냈던 그 여자가 다시 제게 걸어왔습니다.
갑자기 기억이 돌아오는 게 무섭다.
그럼 기억 같은 거 찾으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가만히 그대로 이렇게 있으라고요. 나는 지금 행복합니다. 내 기억 때문에 힘든 거면 그 기억 때문에 그 기억을 숨기고 싶어서 네가 이렇게 널 찔러대는 거면 숨기지 말고 그냥 꺼내놔.
당장 병원 가자. 수술 좀 받자고 이 새끼야!
기다렸던 서은기가 돌아와서 날 보고 웃고 있어. 이게 말이 되냐? 이런 말도 안 되는 행복 조금만 더 누리다가 수술 받을게. 만약 못 떠나주겠다면 어떻게 됩니까?
계약 위반으로 쳐넣어야죠. 어차피 이사님 기억만 돌아오면
이게 첫 키스야.
모든 게임이 다 끝나겠지만.
우리 둘이 어디 먼데 도망가서 살까? 온전히 우리 두 사람만 있을 수 있는데 거기 가서 살까? 그 길을 가는 은기 옆에 어쩌면 난 함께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것.
언제부터 알았어? 내가 기억이 돌아왔다는 거.
찌르겠다고 작정을 했으면 한재희하고 나를 찔렀어야지. 왜 너까지 같이 찔러? 난 아직도 그 아이를 기다린다. 절대 지치지 않고 서두르지도 않고. 여기 있었니?
어.
잘 지냈어?
어.
조급해하지도 않고. 갈게 그럼. 보고 싶다. 은기야.